여기는 동빙고동 프리젠카운티 신축 빌라 지금 첫 입주 세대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2018년에 준공됐고 지금 전세로 진행 중이고요. 여긴 전용은 실사용 평수가 22평, 방 2개, 욕실 2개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은 거실이고요. 거실은 지금 이렇게 전면 TV 놓을 수 있는 위치 옆에 통창이 크게 나와 있고, 여기 뒤쪽으로 또 소파 할 수 있도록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오른쪽에는 이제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 이 작은 방도 깨끗하고 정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고, 여기 작은 방에 베란다가 딸려져 있어서 여길 뭔가 창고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특별한 용도로 꾸미셔서, 요즘에는 이런 공간을 데크를 놓고 미니바로도 많이 꾸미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창으로는 이 동의 특성상 이쪽 전면으로 높은 건물이 없어서 한강뷰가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잠깐 비가 와서 어두운 편인데도 저 굉장히 멀리 있는 시그니엘 레지던스까지 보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여기 작은 방의 모습이었고요. 이 작은 방 옆에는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에는 샤워부스랑 수납 공간, 세면대, 변기 이렇게 알뜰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마스터룸 옆에는 주방이 있는데, 여기 주방 왼쪽으로는 다이닝 놓을 수 있도록 조명이 설치되어 있고, 여기에 다이닝 테이블을 놓으시면 되고요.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어서 요리하시기 편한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가전은 다 빌트인 되어 있고요. 지금 삼성전자 양문형 냉장고, 그리고 LG 오븐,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전자레인지 들어가 있는 전자레인지랑 전기밥솥 들어가 있는 공간이 있고요. 지금 삼성 세탁기, 그리고 이런 수납 공간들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샘에서 이제 식기세척기랑 파세코 후드, 그리고 전기 쿡탑 3구짜리 이렇게 다 주방 가전들이 준비되어 있어서 주방 가전은 따로 특별히 준비할 거 없이 바로 들어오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마스터룸이고요. 마스터룸에도 창이 높고 크게 되어 있어서 저기 멀리 이슬람 사원까지, 그 제일기획 이태원동에 있는 제일기획 이슬람 사원 하얏트 호텔까지 보이고요. 이쪽으로는 한남동 이제 재개발되는 구역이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평수가 작지 않아서 여기 침대라든지 가구를 놓고 사용하시기 좋고, 여기 안쪽으로 화장실이 이렇게 깊게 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 동선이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샤워를 다 하시고 나오고 나가시고 아침에 먼저 나가시고 이럴 때 이런 생활 동선이 꼬이지 않기 때문에 좋게 지금 구조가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프리젠카운티 전세 세대 매물을 확인해 봤고요. 이 전세 세대는 동빙고동에서 많이 없기 때문에 빨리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